배틀필드 차기작 어쩌면 내년에 출시할지도 모른다? EA 실적 발표에서 나온 배틀필드 언급들과 그리고 곧 시작될 아시아 배틀필드 비공개 테스트 소식. 안녕하세요. 저는 배틀필드 유튜버 순프스고요. 따끈따끈한 배필 차기작 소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월 칠일 EA 이십오 년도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배틀필드에 대한 꽤 흥미로운 언급들이 있었습니다. 연말 발매가 확정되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또다시 이십육 년도 삼월 전에는 나옵니다. 아주 느슨한 언급만 있어서 실망스럽긴 해요. 올해 출시는 불발인가 걱정된다? 이거죠. 그래도 약간 위안이 되는 게 배틀필드 비공개 테스트, 배틀필드 랩스가 드디어 오월부터 아시아까지 확장된다는 거. 이미 삼월부터 북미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차기작 비공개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네 차례 테스트를 거치면서 기본적인 건플레이부터 파괴 효과, 게임 플레이 템포, 서버 안정성 등을 다듬었고, 실제로 유출된 플레이를 보면 회차를 거듭할수록 개발 완성도가 정말 눈에 띄게 올라가는 걸 확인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테스트의 규모를 더 확장해서 오월부터는 아시아 일부 지역도 포함될 예정. 당연히 이 일부에 한국도 포함이겠죠? 아니면 많이 섭섭해. 아, 설마. 물론 배틀필드 랩스는 보여주거나 체험시켜줄 의도가 아니기 때문에 랩스가 차기작 배틀필드의 모습이다 보기에는 이르긴 합니다. 단순히 배틀필드 차기작을 먼저 해보고 싶다 정도로 접근해버리면 아직 부족한 부분들만 꺼끌하게 느껴지는 실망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도 내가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준 피드백을 통해 배틀필드 차기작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기여자가 될 수 있다. 배틀필드 유저로서 참을 수가 없죠. 저도 바로 신청서 하나 넣어뒀습니다. 하지만 결국 배틀필드 차기작 출시 정보는 풀린 게 없냐. 언급된 일정이 하나 있긴 합니다. 배틀필드 차기작에 관한 공개가 이번 여름에 있을 예정이다. 아무래도 유월 초에 있을 서머 게임 페스티벌이나 엑스박스 쇼케이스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에이의 파트너 관계를 고려하면 역시 액박이 더 냄새가 나죠. 혹시 했던 오월 트레일러는 물 건너간 것 같고, 유월에 있을 온라인 게임쇼를 통해 드디어 트레일러와 출시 일정이 공개되는 게 아니냐, 그런 예상을 이번 EA 씨이오 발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부정적인 흐름도 아닌 게 이번 EA 운영 비용이 통상과 비교해 일억 달러 증가할 거라 공지했는데 그 핵심적인 이유로 언급된 게 배틀필드 마케팅입니다. 스포츠 게임 관련이 아니라 배틀필드 마케팅? 의아하긴 하죠. 음, 도대체 배틀필드 차기작 관련으로 뭘 준비하고 있는 거야? 거기에 더해서 배틀필드 연말 출시 억제기로 언급되던 지티에이 식스 일정 연기로 내년 오월 출시 공지가 떴죠. 우려 나오던 이에이의 감축 구조 조정, 배틀필드는 피해갔습니다. 오히려 옆에 리스폰 게임즈가 축소되면서 배틀필드는 개발자 일부를 수혈받는 밀어주기를 받고 있어요.
아, 분명 오월 발표에서 기대했던 배틀필드 차기작 연말 출시 확정, 이건 날아갔지만 차기작 개발은 배틀필드 랩스 통해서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중이고 곧 여름에 공식 공개를 한다 EA 씨이오 입에서 확정되었고 여러 외부 환경도 배필 차기작의 긍정적인 흐름으로 조성되었다. 무지성 행복회로는 안되겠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네. 랩스 당첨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너무 꽃밭인가? 결국 유월까지 한 번 더 참아야 하는 배틀필드 차기작 출시 일정 공개. 손가락 열심히 빨면서 추가 정보가 나오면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바.